많이 찾고 오래 쓰는 제품에는 이유가 있죠. 지금 선택받는 아이템만 모았습니다. 3위 제품입니다. 사용자 평가가 꾸준히 좋은 제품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계속 팔리고 있다는 건 다시 찾는 사람이 많다는 뜻이죠. 1위 제품입니다. 인기와 만족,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대표 제품입니다. 비슷한 제품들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당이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 소비자 선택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분명한 신뢰의 신호입니다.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상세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 시간을 절약해 주길 바랍니다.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앞으로도 믿고 볼 수 있는 추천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